자, 다음 그림에서 두 직선이 평행할 때, 여기 L과 M이 평행할 때 삼각형 ABC의 넓이는, 파란색의 넓이는 빨간색 DBC의 넓이랑 같다. 넓이야 넓이, 넓이가 같다. 자, 한번 확인해 볼게. 삼각형 ABC의 넓이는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자, 밑변의 길이가 BC 곱하기, 자, 높이가 이렇게 높이인데 얘는 여기 있는 오른쪽에 있는 얘랑 똑같아. 그치? 평행하기 때문에 저 높이는 저 왼쪽 오른쪽 끝에 있는 H랑 똑같기 때문에 ABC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BC 곱하기 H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자, DBC 넓이는, 자, 빨간색의 이 넓이는 똑같이 2분의 1 곱하기, 자, 밑변 똑같이 BC네. 아, 밑변이 똑같구나. 자, 높이는 이렇게가 높이인데, 그지? 똑같네, H랑 이렇게. 아, 자, 평행하니까, 자, 여기 L과 M 평행하기 때문에 밑변을 공유하고, 밑변을 공유한다는 얘기는 똑같은 얘기지? 밑변이 똑같고 높이가 같기 때문에 넓이가 같다. 그런 뜻이네. 자, 평행선이 있어야 해. 자, AD와 BC가 평행할 때, 여기 삼각형 ABC하고 넓이가 똑같은 것은 뭐다? 여기 밑변을 공유하면서 높이가 같은 것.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 이렇게 되겠지? 여기 삼각형 DBC가 넓이가 똑같다. 그런 뜻이네. 자, 여기 보자. AD와 BC가 평행해. 그러면 일단 ABC하고 이만큼하고 빨간색 DBC 이만큼이 똑같은데, 어라? 이만큼의 넓이는 ABC에서 OBC를 뺀 거지. 그러면 이쪽도 DBC에서 요거를 빼면은 여기는 여기. 따라서 삼각형 ABO의 넓이는 누구랑 똑같다? 오른쪽에 있는 빨간색 삼각형 DOC랑 똑같다. 자, 정리해볼까? 다시 이렇게 ABC의 넓이와 그 다음에 DBC가 같으니까 이 넓이는 누구랑 똑같다? DOC 얘랑 똑같다. 마주보는 거. 자, 다음과 삼각형 ABC에서 이번에는 누가 평행해? 아, AE와 DC가 평행하대. 항상 평행선을 봐야 되고 평행한 선에 하나를 공유해야 돼. 자, 여기 이거를 공유하는 것, 이렇게 삼각형 ADE 얘랑 넓이가 같은 것은, 자, 여기 평행한 선을 하나 공유해야 돼. 얘를 공유하면서 높이가 같은 것, 이렇게 여기는 여기 삼각형 AEC랑 넓이가 똑같다. 잘 안 보이면은 그림을 꼭 그려봐야 돼. 색칠하고. 자, 2번은 뭐니? 2번은 이렇게, 자, 이렇게 얘가 평행선을 먼저 긋고 평행선을 공유하게 삼각형을 만들어 봐. AEC 이렇게 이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를 공유하면서 이렇게 얘가 같은데 지금 요만큼의 넓이랑 같은 것은 무엇이다? 왼쪽에 있는 여기 삼각형 ADF가 되겠다. 이렇게.
3번은 뭐니? 아, 얘는 이렇게 일단 평행선을 찾아. 제일 중요한 건 평행선이야. 평행선을 찾았는데 이 넓이는 누구랑 똑같다? 오른쪽이 밑에 이렇게 얘랑 똑같다. 이렇게. 그건 지금 뭐야? 아, 색칠한 부분이 A, B, E, D 넓이인데 이만큼의 넓이랑 이만큼을 더하는 건데, 그지? 여기서 파란색을 지우고, 파란색 부분을 지우고 이 DAE의 넓이랑 빨간색 AEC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더하면 되겠네. 다시 A, B, E, D의 넓이는 정리하면 뭐랑 똑같다? A, B, C랑 넓이가 똑같아져. 이렇게. 따라서 뭐라고 써야 돼? 삼각형 글자가 안 보이네. A, B, C 이렇게 풀면은 되겠다. 색칠하면 넓이를 구하시오. AB의 넓이가 어디 있어? 아, 요만큼 넓이가 14. 14이고 이렇게 AC 여기 요만큼의 넓이가 12면, 자, 요만큼의 12면은 넓이 같은 거 보이니? AED 요만큼의 넓이도 여기도 12가 될 테니까 사각형의 넓이는 사각형 A, B, E, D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얼마? 얼마? 14 더하기 12. 그래서 얼마? 26 제곱센티미터. 이번에는 ABED니까 어디야? 이만큼 사각형의 넓이가 30이고 30. 여기 30이야. 여기 30. 전체가 30이고. ABE만 구하는 거야. 얘만 구할 건데 조건이 뭐니? AC가 어디 있어? 아, 여기 빨간색 이 부분의 넓이가 10이야. 자, 여기 10이면은 또 어디가 12가 되겠어? 이만큼이 12가 되겠지, 이렇게. 이 30은 이 전체가 30이었고 요 파란색 부분만 이렇게 색칠하겠다. 파란색 부분만 넓이가 12가 될 테니까 여기를 넓이를 구하는 것은 어떻게 구한다? 30 빼기 12. 그래서 얼마? 18. 이렇게 풀면 되겠다.